그렇게 당신의 눈을 뜨자 주변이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흐릿한 것만이 아니라 시야가 어두웠습니다. 보이는 시야 속에는 하얀 천장과 아마도 링거가 보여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 재빨리 일어나서 그 병원에 나오려고 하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나오려고 하자 그 문득 잘 움직여서 너스콜을 불러버린 것 같습니다. 그 소리에 아마 간호사 의사가 달려오는 것 같네요. 괜찮으십니까? 그 환자분 일단 안정 취하셔야 됩니다.
아, 하지만, 아, 하지만 오빠가 있었을 거예요. 제 곁에 분명히.
그 일이 일어난 지 이 주가 지났습니다.
이 주요? 그럼 오빠는 어떻게 된 건가요?
일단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이 주 동안 실종 상태셨습니다. 씨씨티비를 보고 출동했던 모노노케가 괴물을 처치하러 나갔지만 괴물은 이후로 보이지 않았고 그곳에 무라오카 씨와 아이자와 신지 씨의 그 아무런 모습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후 인근의 골목에서 쓰러져 있던 여성을 발견했다고, 그게 바로 어저께였습니다.
그럼 오빠는 아직 발견되지 않은 건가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현장에 치사량 이상의 혈액이 남아있던 점으로 봤을 땐 아마도 일단 계속해서 오빠분을 습격했었던 그 괴물을 현재 모노노케 지역에서 수색 중이라고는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발견되지 않았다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당신은 정말 충격을 받을 겁니다. 그럴 리가 없을 거라고, 그런 식으로 끝낼 수는 없을 거라고, 어딘가 살아있을 거라고 스스로 되뇌입니다. 몸에는 문제는 없으십니까? 시야가 반쯤 잘려서 보입니다.
그, 선생님, 왼쪽 눈이 보이지가 않는데요.
괜찮으십니까? 네. 그 이후로 아마 당신은 병원 쪽에서 몇 가지 질문과 검사를 해왔을 겁니다. 아마 오른쪽 눈은 완전히 보이는지 왼쪽 눈은 완전히 보이지 않는 것인지 등등 그런 검사들도 몇 가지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신체적인 문제는 안 보이는 걸로 판단되었습니다. 심리적인 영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거기까지는 제 관련이 아닌지라 다, 다음에 정신병원 예약을 일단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그렇게 당신은 이, 삼 개월 동안 병원에서 입원해 있었습니다. 아마 그렇게 당신은 자택으로 돌아가게 된 것 같습니다.